차스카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차스카의 스킬은 커다란 총을 타고 비행을 하는 겁니다. 스킬 사용 중 왼쪽에 바몬 게이지가 뜨며 연료 게이지가 다닳기 전까지 자유롭게 날 수 있죠. 하지만
땅에 닿지 않고 하루 종일 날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적 없으신가요? 이 소원은 차스카가 나오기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졌으며 그렇게 여러가지 방법으로 연구가 진행됐었습니다. 핵심은 나타 지역의 시스템, 바몬 전달이 있으며 나타 캐릭터들은 특정 상황에서 교대를 해 미니 원소 스킬을 발동합니다. 물론 이와 같이 바몬 전달에는 쿨타임이 존재해 연속으로 바몬 전달은 할 수 없으며 바몬 전달로 채워지는 바몬도 일반적으로 쓸 때보다 매우 적습니다. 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요점은 공중에서 바몬 전달 후 다음 바몬 전달까지 버틸 수만 있다면 차스카 원소 스킬, 공중 바몬 전달, 차스카 바몬 전달 원소 스킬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렇기에 저희는 저 역할을 맡을 조력자를 선정해야 합니다. 공중 바몬 전달이 가능하고 쿨타임 동안 공중에서 버틸 수 있는 캐릭 말이죠. 여기 올로룬이 있습니다. 올로룬은 점프 버튼을 꾹 눌러 높이 점프하는 능력이 있으며 바몬 전달 시 똑같이 높이 점프합니다. 화면처럼 공중 바몬 전달도 가능하고 점프는 활강으로 이어지기에 조력자로 충분하죠.
아니, 활강 때문에 스태미나 점점 줄어들고 차스카로 변해도 스태미나가 차질 않는데 결국 나중에는 스태미나 때문에 떨어지는 거 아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그냥 날아가다가 제자리에 멈춰서 바몬 전달. 보다시피 바몬 전달을 하며 스태미나가 차는 것을 볼 수 있죠. 딱히 어려운 컨트롤 없이 그냥 가다가 멈춰서 바꾸기, 이거 하나면 됩니다. 시틀라리도 올로룬과 똑같은 점프 능력이 있지만 올로룬이랑 다르게 조금만 찹니다. 역시 할머니라서 스태미나가. 어쨌든 채워지는 스태미나보다 활강에 쓰는 스태미나가 더 많기에 시틀라리는 무한비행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의 신 마비카입니다. 마비카 또한 공중 바몬 전달이 되며 무려 오토바이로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위해 수없이 갈린 실로닌을 위해 묵념을. 어쨌든 패시브로 바몬 전달 쿨타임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기에 무한비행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물론 명함 기준 공중을 나는 시간이 짧아 어느정도 활강을 해야 하지만 떨어진 스태미나는 아까 말한 기술로 채우면 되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며 위 화면의 무한비행 파티로 갯더미성 오치카나타부터 나타 국경까지 날아보겠습니다.
날자.
속전속결로 가지.
고래는 불꽃과 문명의 천적이야. 오직 무너진 잔해만이 과거를 이야기해주지.